교수님!
선생님.
이게 얼마만이에요? 보스턴에 더 계신다고 들었는데 이제 아주 오신 거예요?
예, 아예 왔습니다. 무릎은 요즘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
아유, 뭐 아까 쓰는 거죠 뭐.
들어오세요. 응? 정세호.
아까 송 교수님이 제 욕 엄청 하고 갔죠? 이상한 애라고 그러죠? 아니거든요.
너 내가 누군 줄 알고 내 앞에서 송 교수 욕하니?
송 교수님, 선생님 제자잖아요. 저도 그렇고.
네가?
네. 제가 선생님 얼마나 기다렸는데요. 선생님 논문 전부 다 읽었고요. 그중에 몇 개는 외우라면 외울 수도 있어요.
남의 논문을 왜 외워? 쓸데없이.
한자도 버릴 게 없으니까. 최고니까.
LA에서 오신다는 분 오셨나 보네.
선생님한테 수술 받으러 여기까지 온 거야?
그런 거지.
아, 아니에요.
선생님 엄청 웃네. 너무 웃어. 늦어서 죄송합니다.
하우영은 어쩌고? 네가 왜?
갑자기 배탈 났다 그래서 대신이요. 잘 부탁드립니다.
블레이드. 블레이드. 아.
괜찮으세요?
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 보고 반대로.
왜 그랬어?
선생님 이력에 의료사고는 안 어울리니까.
의료사고?
네.
내가 뭘 하려고 그랬는데?
수술 중 미스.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. 그래서 수술방에 저 대신 하우영 부른 거고요. 저라면 분명히 눈치챌 거니까. 선생님이 그러셨잖아요. 선생님이랑 저랑 데칼코마니처럼 꼭 닮았다고요.
아, 도대체 무슨 소린지.
가시게요?
정세호 그만. 이 새끼야 그만해! 끌어내! 그만 좀!
내 수술이야!
세호가!
수술방에서 내쫓았다고 선생 목을 졸라? 네 충동! 그 충동! 나는 그게 문제야. 잘 들어, 정세옥. 넌 평생 다시는 네가 그렇게 죽고 못 사는 그 수술방에 못 들어가게 될 거야. 내가 그렇게 만들 거니까.
그 친구 얼굴이 하나도 안 변했더라고요. <laughs> 아직도 애기 같고.
세옥이야 뭐 그렇지.
오랜만에 보니까 좋으신가 봐요.
내가?
<laughs> 아까부터 계속 웃으시는데. 보면 볼수록 닮았어요. 살짝 미친 것까지. 천재들은 다 그런가 봐요. 교수님도 그렇고 이 친구도 그렇고.
정세옥이는 확실히 정상은 아니지. 이놈은 수술실에서 죽는 게 꿈이거든.
교수님도 그러시잖아요. 아니에요?
뭐 어디선가 죽어야 한다면 거기긴 하지. 나쁘지 않아.
<laughs> 거봐요, 맞잖아요. 만나보셔야죠.
나 수술 못하게 만드는 거에 재미 들렸나 봐요. 수술한다 쳐. 신경 하나만 잘못 건드리면 그 손 아예 못 쓰게 만들 수도 있어요. 겁 안 나나 봐.
네 자존심에 수술 미스? 말이 되는 소리를 해.
오늘이 선생님하고 저하고 마지막 수술이겠죠?
네가 마지막이라면 마지막이겠지.